말랑이 거래. 안녕하세요. 말랑이 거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냥냥맘씨 인사해주세요. 얼른 오세요, 냥냥맘씨. 네, 가요. 저는 그럼 이만. 안녕하세요, 냥냥맘이에요. 오늘은 냥냥이랑 같이 해보기로 했어요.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냥냥아, 네가 먼저나. 응. 무지개 말랑이. 아쭈. 무지개 말랑이라. 나는 이거. 이거. 두구 두구 두구. 오? 교환. 이번에는 닌텐도! 닌텐도랑 뭘 교환할 것인지. 그럼 나는 그래! 핸드폰. 진짜 핸드폰. 진짜 핸드폰. 잠깐만요. 열려요. 쿠쿠. 진짜 핸드폰. 메시지도 있어요. 메시지도. 바꿀 것인가? 말랑맘. 아니, 냥냥맘은? 근데 그거 엄마 핸드폰이잖아. 내 핸드폰이야 이제. 엄마 집에 줬잖아. 그래, 내 핸드폰을 다시 할 수 있지. 바꿔. 말랑. 잘 가져 엄마. 그래, 너 잘 가져라. 아싸, 이제부터 내 거다.
이번에는 엄마 근데 닌텐도 칩은 없어? 이따 줄 거야. 아, 그리고 이거 세트로 줄게. 이거 세트로 준대요? 예. 동물의 숲 얻었다. 동물의 숲 스위치 진짜 있네. 이번엔 내가 내야지. 짜잔. 예쁜 사파이어 머리띠, 곰돌이와 꽃. 맞아. 엄마는 너가 마음에 들어 할 햄돌이, 햄돌이 인형. 과연 바꿀 것인지. 서윤이의 마음은 뭘까? 엄마는 O. 엄마는 O. O. 바꿔 가져갈게. 이번에는 대박 난다. 우짜. 이거 내가 아끼는 건데. 엄마 어떻게 할래? 엄마 빨리. 그렇게 나오신다. 그럼 엄마는 너가 제일로 좋아하는 걸 낼 수밖에. 비치 닌텐도 스위치 교환하시겠습니까? 네, 엄마. 예, 얻었다. 엄마도 득템. 이번에는 깜찍하고 귀여운 토끼 인형. 안녕하세요. 과연 마미는 바꿀 것인지. 오, 제법 귀엽게 생겼는걸. 엄마는 이거랑. 안 돼, 더 줘. 이게 얼마나 내가 힘들게 얻은 건데. <coughs> 그러면 이거. 양양이니까 고양이 머리띠 두 개. 오케이, 갖고 와. 엄마도. 새끼. 하나 줘! 가져갈 수 있었는데. 됐다. 엄마 몇 개 남았어? 3개. 나도 3개. 짜잔. 볼판. 귀엽지? 딸깍하고 이거를 하면은 이렇게 써진, 여기도 아까 무슨 색이지? 검은색이구나. 핑크색으로 볼터치 해볼게.
<laughs> 여기 위에 딸깍하면 들어가. 이건 무슨 색이지? 노란색이다. 잘 안 보이죠? 노란색이. 그래, 색칠해, 색칠해. 색칠 타임이 아니지 마. <laughs> 귀엽다. 딸깍. 엄마 뭐? 엄마는 어디 보자. 이게 좋겠다. 엄마는 마시멜로 말랑이. 표정이 귀여워요. 좀 더럽긴 하지만. 느낌 쫀득쫀득. 아쿠아리움에서 구할 수 있어요. 오, 잠깐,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잖아. 오! 좋아하네. 그래, 좋아하나? 예예, 얻었다, 얻었다. 엄마 자. 자, 자, 가져가. 아, 몰라. 나는 이 아이브 볼까? 엄마는 이거. 아, 엄마, 더 줘. 왜 더 줘야 돼? 이거는 아이브 포카다. 뒤에 여기 사인도 있어. 사인도. 그리고 여기 아이브들도 있고 사인도 있다고, 사인. 더 줘. 이거는 신비 아파트. 그다음에 소리도나. 안에는 뭐 들어있는 줄 알아? 안에는 파츠가 있거든. 이렇게 해서 여기 보면은 꽃파츠도 있고 예쁜 게 많아요. 여러 가지. 키링 같은 걸로 만든 거예요. 이렇게 보면 쿠로미 거, 헬로키티, 사탕, 마멜리가 있고요. 다른 거는 나중에 영상에서 진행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토핑 날라간다. 암튼 소리가 좋긴 하나.
그래서 그래, 하겠다는 거야, 안 하겠다는 거야? 그래, 해. 바꿔치기! 날라갔다. 더 없나? 더 있나? 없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가 아니에요. 여러분 아니에요. 쿠키 영상 있어요. 쿠키 영상이 뜨니까 쿠키 영상 꼭꼭 봐주세요. 그럼 잠시만 기다리면 쿠키 영상 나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그럼 기다릴 동안 심심하니까 맞추기 게임 하나 하실래요? 아닌가? 안 되나? 그러면은 <laughs> 진짜 진짜 잠시만 기다려. 아, 잠깐, 아니, 잠깐만요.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마시고 쿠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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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요. 쿠키 영상은 제가 그냥 그림으로 그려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무튼 쿠키 영상 갑니다. 쿠키 영상 되돌아가기. 쿠키 영상. 안녕하세요. 양양맘, 아니 양양맘인가? 뭐지? 잠깐만. 엄마는 닌텐도. 그럼 나는 이거 핸드폰. <laughs> 잠깐만. 핸드폰 줘야 되나요 이거? 켜지고요. 여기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비밀번호 뭐야? 아, 들어갔다. 이거 되고요. 뭘 보여줘야 되지? 메시지 보여줘야 되나? 일단 바꿔?
<coughs> 엄마 목소리가 왜 이러지? 그래, 바꾸자. <coughs> 잠깐만. <laughs> 잠깐만. 엄마 목소리가 왜 그래? 이거는 사인도 있고, 여기 이것도 있고, 또 사인도 있고, 이것도 있고, 아이프도 있고, 사인도 있어. 엄마 알. 아, 진짜 왜 이래? 여기 아이브들도 있고, 사인도 있고. 거꾸로인가? 이거 어떻게 하지? 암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써주신 거를 우리가 한번 노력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